안녕하십니까. 노자 읽는 최경열입니다. 오늘은 긴 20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장은 좀 길기도 하고 이질적인 것들이 섞여 있어서 제가 세 달라고 나눴습니다. 예. 요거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제일 긴 세 번째. 꽤 길죠? 세 번째가 제일 길죠? 보겠습니다. 하나씩 끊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절학무. 제일 유명한 문장이죠. 문장 중에 하나죠. 학문을, 공부를 끊으면 근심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공부를 그만둬라. 근심이 없을 것이다. 라고 보기도 하죠. 아, 공부하기 싫은 사람한테 이제 구세주 같은 말이죠. 네. 환자한테 해석이 안 되지만 절학하면 무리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절학하라 무하리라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두 번째, 유지여아 상거기하 선지여오 상거약하 인지소의 불갑을 외라. 유와 아는 서로 거리가 얼마이겠느냐? 선과 오는 거리가 얼마나 되겠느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다. 축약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주어도 다 빠져있고 뭔가 좀 이상한데 일단 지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황해 기 미양제 중인희희 여향태래 여춘 등대로다. 아독 파해, 이게 이제 박으로 보통 있죠. 아독 박해 기미조 여 영아지 미해라다. 여기서 또 한번 끊겠습니다. 이게 황은 황량하다는 뜻이 아니고 나쁜 뜻으로 쓰였습니다. 마구잡이로 행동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못된 짓을 많이 하면 옛날엔 그걸 황란하다고 표현을 했는데, 황란하다고. 그러니까 멋대로 막 함부로 행동하는 거죠. 함부로로다. 끝이 미양, 끝이 없구나. 무 사람들은 희희낙낙하면서 즐거워하면서, 태래는 이제 진수성찬이죠. 고기 잡고 진수성찬을 즐기는 듯 하고 있는 하며 봄에 높은 곳에 오르는 듯 하구나. 즐겁게 지내고 있는데 나 홀로 묶여서 아무 조짐도 드러내지 못하는구나. 마치 웃을 줄 모르는 어린아이처럼.
사람들은 다 그렇게 희낙낙하고 즐거운데 나는 혼자 고독하다 이런 뜻이죠. 루루해 양무속이 중인계 유여 아 이 아독 약유라 아 우인지 심야 젠저 돈돈해로다. 여기서 또 두 번째 단락 끊겠습니다. 여기서 루루루 있죠. 루, 묶인 모습, 묶인 거긴 하지만 여기서는 고달픈 겁니다. 고달프도다. 돌아갈 곳이 없는 것 같구나. 여러 무 사람들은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어서 그렇게 잘 지내는데 나만 홀로 버려진 것 같구나. 나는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인가 보다. 어떻습니까? 어둡고 깜깜하고 어쩔 줄 모르겠고. 이것도 역시 대조가 됐죠. 그 다음 속인소소 아독 약혼이라. 아독 이제 혼자죠. 혼자 잘못 들어갔습니다. 속인 그래 대꾸가 맞죠. 아독 혼혼이라. 속인 찰찰 아독 민민이라. 여기서 또 끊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은 환하구나. 모든 걸 잘 알고 뭐 이렇게 이해도 밝고 제대로 잘하고 있구나. 나만 홀로 어둡고 멍청하고 이해를 못하는구나. 세상 사람들은 모든 걸 이렇게 잘, 잘 살펴서 잘 살아가고 있고 남 관계도 잘 지키고 살고 있는데 나 혼자 뭔 고민에 그렇게 하고 있을까? 이런 얘기죠. 담해 기약해 료해 양무지로다. 중인 개유이이 아독 완사비로다. 아독 여인이 귀 식모로다. 여기서 담이라는 건 담백하고 이런 뜻이 아니고 바다처럼 이게 여기는 좋은 뜻이 아닙니다. 탁 튀어서 뭐 이렇게 어찌할 줄 모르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게 멍한 것, 드넓은 걸 얘기한 겁니다. 료해는 바람에 휘날려 떠도는 모양이에요. 횡하니 바다와 같구나. 여기저기 바람에 휩쓸려 다니듯이 휩쓸려 다니는구나. 머물 곳이 없는 듯이. 모든 사람들은 이건 용자죠. 모든 사람들은 다 쓸모가 있는데 나는 혼자 완고하고 완고해서 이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이 사자가 좀 문제죠. 완고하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나 혼자 남과 다르고 싶으니 식모를 귀하게 여겨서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석은 이렇습니다. 문제가 좀 있지만 일단 해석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길죠. 그래서 써놨는데, 자, 이거는 한번 비교하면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20장은 노자를 통틀어 가장 독특한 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를 세 부분으로 나눠서 절학무를 하나를 끊고 불가불외를 하나 끊고 나머지는 이제 전체를 세 부분으로 끊었는데, 세 번째 부분, 황해부터 시작하는 세 번째 부분이 문학성이 제일 뛰어난 부분입니다. 이게 노자 전체를 통해서 이제 문학성이 뛰어난 장들이 꽤 많죠. 근데 그 다른 장들은 표현이 뛰어나다든가 아니면 비유가 아름답다든가 아니면 의미가 깊다는 점에서 이제 문학성이 뛰어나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 부분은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일종의 시로 표현된 실존 토로 같은 거죠. 고독함, 외로움, 괴로움, 불안이 교차되면서 이 노자답지 않은 그 심리 토로가 들어가서 문학성이 독특하게 드러납니다. 본문 읽으면 오독, 나 혼자다, 나는 외롭다라는 말이 6번이나 되풀이되고 있죠. 장자나 노자를 읽으면 독의 사상이 아주 도드라집니다. 스승도 필요 없고 책도 필요 없고 오로지 혼자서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되게 멋있죠. 그치만 20장을 읽어보면 독, 혼자 한다는 것의 어려움, 그 고단함, 괴로움 이런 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20장은 이제 문학하는 사람들이 보고 상당히 매혹이 되는 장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독특을 한데, 몇 가지 문제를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죠. 첫째, 절학무입니다. 여기 우자죠, 이게. 우자, 좀 근심하다는 뜻이죠. 이 절학무라는 게 이제 유명한 말이기도 한데, 여기 이제 죽간본은 이게 이렇게 돼 있죠. 저번에 왔던 자, 이것도 이 우자도 이 고자죠. 이마혈대 마음신변이 있는 게 원래 글자인데 고자 형태죠. 절학무. 왕필본하고 백서본, 죽간본에도 글자는 보여요. 글자는 보이는데 죽간본에 제가 괄호를 이렇게 쳐놨죠. 이유는 죽간본의 위치가 다른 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죽간본의 이 절학무는 왕필본의 48장 자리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니까 죽간본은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왕필본과 장 편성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죽간본에 우리가 준해서 이 노자 도덕경을 읽는다면 이 절학할 때 이 절학의 이 학은 그 48장의 위학자 일손이라 일익이죠. 위학자 일익이고 위도자 일손이 유명한 문장이죠.
손 덜 손자. 공부하는 인간들은 날마다 뭘 이렇게 더 하려고 그러죠. 더 많이 알아요. 더 많이 읽어야 돼요. 날마다 뭘 덧붙이는데 도를 진짜로 행하는 사람들은 날마다 덜어낸다. 거꾸로 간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도덕경에서는 공부 좀 그만하고 학문, 인간이 잠재력을 더럽히는 공부 좀 그만하고 덜어내라. 너한테 있는 선입견, 찌꺼기, 외부에 들어온 것 덜어내는 게 도 닦는 공부랑 늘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절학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48장에 집어넣고 있죠. 그러니까 죽간본을 기준으로 하면 절학무는 48장에 배속시켜야 된다는 거죠. 이 절학무가 20장에 속하느냐는 고래도 논쟁이 계속 끊이지 않았어요. 이게 19장이 맞다 아니다 얘기를 했는데 주로 옛날의 입장은 우리 19장에서 봤던 견소포박, 소사과욕과 연결을 해서 네 글자씩 끊어서 이어지는 문장에다 그래서 이거를 20장에서 19장에 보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죽간본이 나오고 나서 그 의견이 전면적인 재검토가 됐죠. 그러니까 대가들, 훌륭한 학자들이 그 머리 쓴 게 다 거품이 됐던 거죠. 참 놀라운 일인데. 재밌는 것은 왕필이 절학무를 주석을 하면서 절학무가 무슨 뜻이냐를 현행 48장을 기준으로 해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이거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왕필은 20장에 보고 있는 판본이 20장에 배속된 걸 보면서 절학문이 이상하다고 본 거예요. 2장, 3장과 전혀 어울리지도 않고 어떻게 연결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설명을 하면서 48장을 설명을 해서 48장과의 연결성을 간파를 했다는 거죠. 놀라운 청년입니다. 왕필은 하여튼간. 자, 요게 이제 절학무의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으로 20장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떼놓고 보는 게 맞는 해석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두 번째 해석, 두 번째 인불갑을 왜라고 했는데, 죽간본은 몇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가 문학성이 뛰어나다고 하는 3장은 후대에 첨가됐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문학성이 높고 후대 사람들이 읽으면서 가장 정감을 느끼는 부분이 후대에 첨가됐다는 사실은, 그러니까 노자 전반적인 그 논의 방식, 도에 대한 추상적인 형이상학적 담론, 고담준론과는 얼마나 성격이 다른 장인지를 역으로 증명해 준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거 아마 시로 따로 이렇게 동표 떼어서 외워서 보시면 아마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어구를 대조를 하면서 보는 게 나을 듯 싶습니다.
이렇게 보면 첫 번째 구절이 왕필본에 유지여 아로 돼 있고 백서는 유여 가로 돼 있죠. 이 아자와 가자, 그리고 죽간본에는 가로 되어 있죠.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왕필은 아로 되어 있고 백서본은 가로 되어 있고 죽간본은 요 글자로 되는 거죠. 요 놈이 뭐하고 비슷할 것이냐? 일반적으로 요 글자는 요 글자로 본 걸로 보고 입구자 있는 걸 보고 이렇게 같은 뜻을 봅니다. 그러니까 유와 왕필본에 보이는 유와 아가 일반적으로 해석 어떻게 하냐면 이 성현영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장자를 읽어본 사람은 이 사람의 이름이 아주 익숙하죠. 성현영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장자주로 유명한 사람이죠. 이 당나라 때 도사입니다. 제가 도사란 말씀, 도사라는 건 이 저기죠. 도가를 공부한 사람인데 이 양반이 불교에도 정통하고 유교에도 밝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내기가, 죄송합니다. 내기가 아니죠. 보통 사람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이 사람이 이 노자에도 주를 달면서 유와 아를 주를 달면서 유는 예하고 공손하게 대답하는 것, 아는 느리게 건방지게 대답하는 것. 그래서 유와 아를 약간 대조가 되긴 하지만 이건 공손한 것, 요거는 약간 좀 게으르게 대답하는 걸로 해석을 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뒤에 보시면 문장이 똑같단 말이에요. 지금 선과 오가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유와 아도 아마 상대적인 개념이 아닐 것이냐라는 반론이 늘 있어 왔어요. 그래서 여기 어떤 청나라 때 사람은 유는 아마 아가 아니고 가로 읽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유는 예, 그리고 가는 꾸짖다, 성질내다, 역정내다, 소리치다는 뜻이거든요. 부정의 뜻이에요. 그래서 유는 긍정이고 아는 부정일 것이다라고 청나라 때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 후대 출토문헌은 청나라 사람이 얘기한 걸로 맞았죠. 대단한 학자라는 생각이 들죠. 공부라는 게 참 그런 면이 있는가 봅니다. 재밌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선오가 부정인 것처럼 유아도 부정으로 봐서 이거는 요 글자나 아니면 말씀연변에 있는 아자로 봐야지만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왕필에 쓰인 아자는 아마 필사상의 미스일 가능성이 높죠. 또 하나는 왕필본에는 선지여, 지여인데 여기는 여자 하나만 들어가 있죠. 이 and라는 여자가 훨씬 더 보기 좋은데 아무래도 지여, 뭐 선과 오의 관계는 뭐 이게 약간 늘어진 뜻이 있죠. 옛날에 여 하나만 썼습니다. 이게 맞을 수 있어요. 아마 왕필본은 백서본이나 죽간본은 세 자, 세 자, 다섯 자로 되어 있는 거를 네 자로 리듬감을 주다 보니까 이런 변형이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왕필본에는 선과 오로 되어 있는데 다른 판본은 다 미와 오로 읽어야죠. 오로 되어 있죠. 선 오가 맞냐 미오가 맞느냐가 이제 논쟁거리죠. 현대인들은 선악이라고 읽어서 이쪽 개념에 익숙하지만 이 선악이라고 하는 건 서구 개념이 들어와서 생긴 말이기 때문에 선오로 읽어야 맞고 원본을 굳이 따져야 된다면 미오가 더 정확합니다. 왜냐? 노자 도덕경 2장에도 사람들은 다 모두 아름답다고 하지만 실질적인 것은 오인 것이다. 그래서 인식의 상대성에서 주장을 할 때도 미오를 썼기 때문에 미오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오라고 하는 윤리적 개념이 아니라 미오라고 하는 미학적 개념이 나중에 윤리적 개념으로 확장됐다고 보는 게 정확한 해석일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어구, 인지소의 불갑을 외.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여기 숨은 주어는 납니다. 다. 나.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와 대중과 똑같이 이 시선이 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두려워하는 대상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백서 보면은 인지소의 역불가불 이외 인으로 인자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죽간본에도 인지소 이 외자는 사실 이 외자가 아니고 엄밀히 얘기하면 옷의자에다가 없는 글자 이렇게 된 글자, 원래 글자입니다. 백서본이나 죽간본을 해석하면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사람은 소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사람 또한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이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무슨 말인가 하면 왕필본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어떤 것을 사람이건 대상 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가 되는데 백서나 죽간본으로 보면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존재, 아마 군주나 통치자일 거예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존재는 또한 자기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가 됩니다. 해석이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되면 백서본이나 죽간본에서 말하는 이 문장은 이 인지소외가 주어가 돼요. 그러니까 통치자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통치자란 존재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고 되는 거예요. 통치술과 관련된 언술로 바뀌기 때문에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왕필본은 해석이 좀 애매해졌죠. 그를 죽이면서. 그래서 이 백서와 죽간으로 보는 게 원래 의미나 해석이 더 정확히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여기 이제 황해기미양제라는 거죠. 그 수많은 사람들은 희희낙낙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봄날 이 좋은 거 보러 높은 데 올라가서 경치를 즐기면서 희희낙낙하게 놀고 있는데 그 노는 모습이 너무 방탕하다는 거죠. 황해. 저렇게 끝도 없이 저렇게 먹고 춤추고 놀고 저렇게 놀고 있구나. 거기에 비해 자기는 이 말도 못한 어린이처럼 어디에 묶여서 아무것도 드러내지 못하고 있구나라고 완전히 이 동작과 비동작의 컨트라스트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는 황해예요. 황해. 뒤에 보면 이 황해가 백서본에는 망해로 돼 있죠. 이 같은 글자인데 이 고대에는 황이나 망이나 또 이 망이나 세 글자를 같이 통용되는 글자이기 때문에 이 글자 차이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다른 글자는 돈돈해. 그리고 여기는 준준가. 그렇죠. 이게 해가 뭐랄까 감탄형 의미죠. 이 감탄형 의미로 쓰였어요. 무지한 모습입니다. 무지한. 사람들은 여유가 있고 자기 혼자 버려진 것 같아서 나는 우인지심이라고 그랬잖아요. 멍청한 사람인가 보다. 그 멍청한 모양을 돈돈해라고 표현한 거죠. 여기도 우자 쓰면서 이 준준해라고 표현했는데 돈돈과 준준은 같은 뜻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어리석을 우자 썼을 때 이 돈자나 준자하고 같이 쌍을 지어서 쓴 표현들이 종종 보여요. 그러니까 이 돈과 준은 같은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유로운 모습과 그렇지 못한 모습의 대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에 가면 중인계유이이 아독 완사비로 돼 있고, 근데 백서본은 아독 원이비로 돼 있죠. 문제가 되는 차이는 이 문자가 왜 들어갔냐. 완자는 원자니까 이 사자와 이자의 차이죠. 이 백서의 문자는 아마 잘못 들어간 글자인 겁니다. 아무 쓸데없는 글자 됐는데 문제는 이 사자와 이자죠. 나 홀로 완고해서 비루한 것처럼 보이는구나라고 해석이 되는데 완자와 비자는 병렬적으로 놓인 관계이기 때문에 사자가 들어가면 이상합니다. 그래서 이 완고하고 and 비, 비루하고 나서 이자는 마르리자로 된 and의 뜻이죠. 그래서 이자가 어법상으로도 맞고 이게 보는 게 훨씬 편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청대 고증학자들이 이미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사자는 잘못된 글자고 아마 이자가 맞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출토본이 나오면서 그 의견이 맞았다는 게 증명이 됐죠. 아, 이런 걸 보면은 공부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 문제라는 게 참 대단하죠. 어법을 간파한다는 게. 마지막 구절이죠. 아독이어인. 근데 백서에는 아욕 독이어인이라 해서 욕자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없죠. 그 차이죠. 근데 제가 해석할 때는 남들과 다르고 싶다고 해석을 했죠. 제가 잘나서 그렇게 해석한 게 아니고 왕필본은 아독이어인 나는 남과 홀로 다르다라고 현재를 했는데 왕필도 해석할 때는 나는 남과 다르고 싶다라고 욕자를 넣어서 이 부분을 주석을 달았어요. 그러니까 왕필은 주석을 달 때 이 욕자를 넣어야지만 해석이 된다고 본 거죠. 이것도 왕필의 놀라운 통찰력인데, 남과 다르려고 하기에 남과 대조되어 다를 수밖에 없음을 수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고독하고 괴로운 건 남과 다르려 하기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왜 남과 다르려고 하죠? 이유는 귀식모입니다. 식모. 식모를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자기는 남과 다르려 하고 남과 다르려 하기 때문에 고독과 괴로움과 고달픔을 받아들인다는 거죠. 도대체 식모가 뭐길래? 식모는 왕필이 이렇게 주석을 냈어요. 식모는 생지본이다. 생지. 삶의 근본이다. 사람들은 모두 이 삶의 근본을 버리고 말식지 옆, 말식지 화죠 참, 말단의 화려함, 화려함만 추구하느라고 이렇게 정신없이 사는데 나는 생의 근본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혼자 남과 다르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주석을 냈어요. 이게 글 읽는 사람의 자세, 귀식모, 그것을 얘기한 것일까요?